I'm Andrea Bang. 안녕하세요. You're listening to the number one podcast, Midnight Express. Stay tuned.
드라마를 사랑하는 전 세계 시청자 여러분, 저희는 본격 드라마 유튜브 미드나잇 익스프레스 삼월의 드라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익스프레스! 이 드라마도 공개는 좀 됐죠. 어, 삼 월에 소개를 드립니다만, 아, 바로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십 부작 소년심판.
만으로 열네 살 안 되면 사람 죽여도 감옥 안 간다던데. 그거 진짜예요?
이래서 내가 니들을 혐오하는 거야. 갱생이 안 돼서.
범인은 촉법소년. 소년은 이 년이 최대 처벌이야.
저는 소년범을 혐오합니다.
네, 소년심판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드라마의 내용을 소개하기 전에 에, 얼마 전에 간 일관계로 이제 이쪽 업계에서 일하시는 다양한 분들을 만납니다만, 그 중에 한 플랫폼의 어, 제작 책임자를 만나서 재밌는 얘기를 들었어요. 무슨 얘기냐면은, 저희는 넷플릭스 같이 뾰족뾰족한 기획은 아직은 다루지 못합니다만 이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. 근데 그분의 표현이 참 인상 깊게 남았단 말이죠. 그래서 이제 그 뉘앙스를 제가 좀 파악을 했는데, 아, 이게 이분의 그 어법대로라면은 독특하고 과감하고 도전적인 기획을 얘기하는구나라고 저는 받아들였습니다. 정말로 넷플릭스는 소재 선택이나 기획에 있어서 넷플릭스가 아니면 할 수 없는 선택들을 많이 해요. 에스에프 드라마도 그렇고 좀비 드라마도 그렇지만 가장 대표적인 게 청소년 문제를 다루는 거 아니겠습니까? 사실 한국에서 청소년 문제는, 특히 소년 범죄 문제는 굉장히 예민하죠. 물론 이제 지상파 드라마에서는 그 청소년들을 내지는 소년의 세계를 다룬 드라마가 없지 않았어요. 대표적인 게 학교 시리즈죠. 그 학교 시리즈도 시간이 지날수록 단순하게 꿈, 낭만, 청춘 이런 게 뿐만 아니라 젊은 청소년들의 아픔이나 고민도 어느 정도는 다루고 있지만, 정말 리얼하게 그 땅바닥 뿌리까지 다 있는 소재는 사실 지상파 환경에서는 어려웠거든요. 그걸 과감하게 뚫고 편성된, 만들어진 최초의 드라마가 바로 넷플릭스 오리지널 인간 수업 아니겠습니까? 소년 심판은 뭐 그것의 이제 뭐 연속작이라든가 sequel은 아니지만 기획이라는 측면에서, 특히 뾰족한 기획이라는 측면에서 잇고 있다고 볼 수가 있죠. 줄거리는 저는 촉법소년을 증오합니다 라고 대놓고 얘기하는 소년재판부의 판사, 심은석 판사라는 캐릭터로부터 이야기가 시작합니다. 김혜수 배우가 연기하고 있죠. 당연히 시청자들은 이런 의문을 가집니다. 촉법소년을 증오한다고, 혐오한다고? 아니, 판사가 저렇게 막 아무리 개인적인 소신이라지만 저런 걸 밝혀도 돼? 그 다음에 저 사람은 왜, 저 판사는 왜 촉법소년을 증오하게 됐을까? 라는 의문을 가지고 드라마를 따라가죠. 물론 드라마의 후반부에는 왜 심판사가 이런 동기를 가지게 되는지를 설명을 합니다. 그러면서 이제 큰 구성은 이 전체 십 부작을 통해서 몇 개의 사건들이 나옵니다.
이 드라마에서 다루고 있는 에피소드나 소재는 많은 부분이 한국에서 실제로 벌어졌던 사회적 사건을 소재로 갖고 왔고, 일부는 외국의 사례를 참조한 것도 있습니다만, 저는 한국의 소년법정을 다루고 있지만 이 드라마가 다루고 있는 문제의식은 사실 외국에서도 공감할 만한 주제가 될 것 같습니다. 말씀드렸다시피 시험문제 유출 사건은 한국에서도 비슷한 사건이 있었지만 미국에서도 몇 년 전에 벌어져가지고 아주 크게 문제가 되고, 우리가 알고 있는 위기의 주부들의 펠리시티 호프만도 자녀의 어떤 시험 부정에 연루돼가지고 처벌받는 등 굉장히 그 문제가 커진 사건이었죠. 어쨌든 그 그릇된 선택, 그리고 아이와 또는 심지어 어른까지 결합된 그릇된 선택이 아이의 미래를 오히려 망친 이런 일이 많이 일어나서 나라별로 조금 특성은 다르지만 이런 청소년 범죄라든가 청소년 문제에 대한 공감대는 좀 공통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마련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직까지 오징어 게임만큼 폭발적이진 않지만 사실 외국에서도 꽤 좋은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. 다만 이제 이 드라마의 완성도를 보면은 정말 일 등을 그냥 오래 해도 이제 모자람이 없는 완성도인데, 대진운이 지금 이제 하필이면 넷플릭스에 올라온 뭐 바이킹이라든가 너의 조각들이라든가 이런 센 드라마들이 나와서 상대적으로 조금 조용하긴 합니다만 역시 드라마의 가치를 발견한 팬들이 응원을 보내고 있어서 상위권에 꾸준히 랭크되고 있습니다.
배우 얘기를 좀 해볼 건데, 아, 어쨌든 김혜수 배우가
김혜수, 이정은, 이성민, 김무열 배우까지.
아, 이게 의도한 바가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.
음.
소년 심판이라고 했는데 김혜수 배우가 맡은 역할이 심은석 판사, 그 심은석 판사의 줄임으로 심판이라고 그런 이제 중의적 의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
음. 음. 그렇죠? 음.
어, 김혜수 배우가 좀 이렇게 무거운 역할을 지금 한 건데, 어, 여기는 연기력에 대해서 약간 갑론을박이 사실 있긴 있어요. 어떻게 보셨는지.
이제 김혜수 배우의 연륜 정도가 되면은 연기력의 어떤 갑론을박을 따지는 게 이제 의미가 없죠. 저는 천구백팔십오 년 김혜수 배우가 깜보로 데뷔할 때부터 <laughs> 사십 년 가까이 그 배우의 행적을 작품으로 지켜본 사람이에요. 어. 김혜수 배우가 갖고 있는 어떤 배우로서의 개인 피지컬이라든가 발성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좀 특화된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예전에 김혜수 배우가 이런 역할이라든가 이런 걸 했다면은 뭐 논란의 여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, 언제부터였냐면은 그 차이나타운에서 암흑가의 보스 역할을 했을 때부터 완전 달라졌네. 원래도 좋았지만 배우가 갖고 있는 느낌이 그냥 완전히 달라졌네. 저는 이런 생각을 가졌거든요. 그래서 지금도 물론 이제 그럴 수는 있어요. 뭐 발성이라든가 피지컬에 대해서 아주 쉽게 얘기하면은 저런 판사가 있을까? 이렇게 생각하면은 몰입감이 깨질 수도 있겠습니다만은, 그냥 김혜수라는 배우 자체가 만드는 역할에 집중하다 보면은, 어, 몰입이 생길 수밖에 없고요. 또 그런 판사가 없으리란 법도 없죠. 제가 전국에 계시는 모든 판사를 아는 건 아니지만 없으리란 법도 없습니다. 어쨌든 연기력으로 드라마를 캐리해 나가기 때문에 일부의 논란이 있어도 캐릭터나 상황에 몰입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다.
네, 뭐 김혜수 배우 외에 다른 배우도 좋은 배우 많지만 좀 특이할 만한 캐스팅이 첫 회에 나왔던, 음, 아동 살해 관련한 에피소드에서 음. 남학생, 어린 남학생으로 나왔던 배우가 이연 배우, 성인 여자 배우였다는 게 알려지면서 되게 좀 화제가 됐거든요.
그게 이제 그럴 수밖에 없었죠. 왜냐면은 그 여러분 배우 출연 계약서 보면 말이죠. 이런 조항이 있습니다. 배우가 미성년자일 경우에는 지나친 폭력, 노출, 성적인 장면에 예, 노출되지 않도록 제작진이 주의를 기울여야 된다라는 조항이 있어요.
혹시 출연하게 되면은 뭐 심리적으로 나중에 음.
또 그렇죠. 만약에 그런 장면을 찍었을 경우는 반드시 이 어린 배우가 심리적으로 상처를 입지 않도록 상담을 해준다든가. 요즘은요, 한국도 제작 여건이 많이 좋아지고 달라져가지고 그런 걸 반드시 지키게 돼 있는데, 소년 심판에서 그 역할을 하려면은 일단 어린 배우가 그런 끔찍한 상황에 노출된다는 문제가 또 하나 있고, 성인 배우를 쓰게 되면은, 남성 배우를 쓰게 되면 변성기도 지나가지고 <laughs> 설정은 중학생 아니겠습니까? 근데 남성의 성징이 드러난 성인 배우를 쓰게 되면은 이게 또 캐릭터가 안 맞고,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성인 여성 배우를 중학생 남자아이로 설정해서 연기를 했는데, 이제 이런 제작 여건을 알고 보시면은 아, 그럴 수밖에 없었구나라는 배경도 아시게 될 테고, 또 배우 연기가 또 좋으니까 그걸 가지고 우리가 뭐 몰입이 깨지거나 그런 상황은 아니지 않겠습니까? 그런 면에 있어서 이연 배우 잘했어요.
아, 진짜 확실히 머리, 이게 나이가 구십오 년생이더라고요.
더 몰입이 되죠, 오히려. 예.
그러니까 예, 예, 깜짝 놀랐고.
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
자, 그러면은 이 소년 심판 이제 좀 정리를 해볼 텐데, 어, 넷플릭스 드라마 인간 수업을 이어서 문제작이라고 이제 할 수 있잖아요. 어, 이제 다른 좀 캐주얼하게 즐기는 드라마들에 비해서는 조금 무거운 드라마가 될 수 있어요.
그래서 어떤 흥행이 생각만큼 그렇게 크게 되지는 않은 것 같고, 심지어는 뭐 이것도 확인을 해봐야 되는 문제입니다만 넷플릭스 본사 측에서 이 드라마에 대한 흥행을 크게 기대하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. 한국 내는 이제 한국 드라마니까 어느 정도 프로모션을 하긴 했지만 뭐 전 세계적인 프로모션을 세게 한다든가, 또 한국에서도 뭐 제 기억에 따르면 이건 뭐 상대적인 비교이긴 합니다만 뭐 지옥이라든가 다른 것만큼 이렇게 이벤트를 크게 벌린다든가 그런 홍보는 안 했던 걸로 봐서 완성도하고는 별개로 이 드라마의 소재나 주제가 좀 무거워서 넷플릭스도 몸을 사린 게 아닌가, 저는 이렇게 추정합니다. 예.
마지막으로 이 드라마 추천 포인트.
사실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서 우리는 왜 영화 드라마를 보는가? 때로는 말이죠, 영화나 드라마가 아픈 현실을 되짚어주거나 메시지를 전하는 경우도 있어요. 영화나 드라마가 그런 기능을 잘 할 경우에 어떤 엄청난 시사 고발 프로그램이라든가 엄청난 뉴스보다 더 큰 역할을 할 때가 있습니다. 그 전에 나왔던 영화 도가니 아시죠? 소설이 나왔고 그 영화로 만들어져 가지고 뭐 흥행이 크게 성공하는 바람에 그 묻혀졌던 사건이 재조명되고 뭐 정당한 법의 심판을 받는 일이 벌어졌어요. 이 소년 심판도 영화나 드라마가 할 수 있는 사회적 기능을 하고 있는 작품 중에 하나고, 재미 또한 놓치지 않고 있으니까 때로 너무 이렇게 즐거움 즐거움뿐만 아니라 오늘은 뭔가 좀 다른 걸 얻어야 되겠다는 분들에게는 꼭 추천하는 그런 드라마입니다. 자, 스탠리 초이스 삼월의 드라마 오늘의 두 번째 초이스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소년 심판이었습니다. 자, 다음 달에도 더욱더 유익하고 즐겁고 재밌는 컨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. See you next movie!